간트프로 웹사이트에 접속하면 새 프로젝트를 만드는 방법이 궁금할 수 있습니다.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프로젝트를 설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왼쪽 바를 확장하고 새 프로젝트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더하기 아이콘으로 이동하여 동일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프로젝트 이름을 지정하고 싶을 것입니다. 어, 테스트라고 부르겠습니다. 이 영역에서 시작 날짜와 기간 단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후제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 기간 단계는 시간 일 등과 같은 프로젝트에서 사용되는 시간 단위를 결정합니다. 마지막으로 근무일과 시간을 할당해야 합니다. 모든 것이 설정되면 새 프로젝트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고 계획을 시작하세요. 그러나 아직 다루지 않은 유용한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예, 템플릿입니다. 예, 기본적으로 이들은 다양한 특정 요구사항에 맞춰진 프로젝트입니다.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템플릿을 선택하려면 템플릿 드롭다운 메뉴를 클릭하고 카테고리를 선택하세요. 그런 다음 요구사항에 따라 특정 템플릿을 선택할 수 있는 하위 카테고리가 있는 다른 메뉴가 표시됩니다. 선택한 후 새 프로젝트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여 엽니다. 프로젝트를 보려면 왼쪽 바를 확장하고 모든 프로젝트 버튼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. 프로젝트 생성 가능성은 간트프로 계정에서 사용자의 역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계정 소유자, 계정 관리자 및 사용자 지정 역할과 해당 권한이 있는 enterprise 사용자는 GanttPRO에서 무제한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전부입니다. 출시 예정인 모든 기능을 확인하려면 유튜브 채널을 팔로우하세요.